네, 안녕하세요. 주간아이돌 엠씨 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입니다.
네.
자, 뒤에 보이시죠? 우리 빛나는 친구들 바로 불러볼까요?
자, 나와주세요. 씨아이엑스!
안녕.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네.
네, 반가워요.
자, 한 분씩 한 분씩 나와서 인사 한번 할까요?
네, 가까이 가서 인사해도 돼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씨아이엑스에서 막, 막내인 현석입니다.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 비엑스입니다.
네, 우리 BX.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 배진영입니다.
네,
반가워요, 진영이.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 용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
픽스 우리 컴백했어. 가보자고 승훈입니다.
네, 승훈 씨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씨아이엑스가 또 오랜만에 주간아 찾아주셨는데 여러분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또 오랜만에 찾아뵙게 돼서 너무 재밌게 잘 촬영했고 앞으로도 할 거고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비엑스의 표정이 말해주네요.
그러게요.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다섯 명, 한 명 한 명이 즐거운 예.
네네네. 매력쟁이들이에요. 네. 자, 아, 지금 또 굉장히 또 기쁜 소식이 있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씨아이엑스.
특히 오늘 기쁜 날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잠시 후 오늘 오후에
네.
그렇죠.
몇 시에 공개가 되죠?
여섯 시.
여섯 시에 신곡이 공개가 됩니다.
아하!
네. 아, 뭐, 아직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제목이랑 뭐 다 나갔지만 아직 그래도 모르고 계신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또 스포를 조금 해주신다면.
네.
나온 것까지만.
네.
어, 네, 이번에 또 저희가 사오팔이라는 곡 제목을 가지고 또 컴백을 하게 됐는데 또 이전에 이제 한 두 컨셉 정도가 좀 청량하고 이런 컨셉이었다면 픽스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아, 이번에 강렬한 뭔가 컨셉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하셨는데 이번에 또 굉장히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네. 음. 네. 음. 네. 네.
예.
또 컴백하게 되었으니까 오늘 여섯 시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아, 네네.
Yes.
같습니다.
어, 안무 스포 가능한가요? 안무 스포?
아, 네. 그러면 여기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네.
어? 특별히 우리 우리 거만
네, 네네네.
나왔잖아요.
어, 나와가지고.
네.
하나, 어?
아, 나온 거, 나온 거. 예.
하나, 둘, 셋.
둘,
Crash into you, boom.
야.
요것만 봐도 멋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거 진짜 오늘 오늘 공개가 되잖아요.
이 부분만 봐도 멋있어요. 네.
진짜 확실히 멋있는 부분이 안 되는데 제가 따라했다가 엉망이었죠.
네네네.
제가 아까 따라했을 때는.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맞아, 맞아요.
씨아이엑스니까 멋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자, 대체 불가인데요. 자, 그럼
자, 오늘도 저희가 씨아이엑스와 픽스 밸런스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오. 네.
저희가 사전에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서 우리 픽스 분들의 취향을 알아왔습니다.
자, 이를 가장 잘 맞히는 분에게는 추후 업로드되는 주간의 영상에 썸네일을 장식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리니까요. 잘 맞춰주세요.
네. 자, 간단히 진행 방식을 설명하자면요. 문제는 총 세 문제고요.
네.
문제당 A 또는 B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있고요. 어, 문제를 듣고 픽스가 더 많이 선택했을 것 같은 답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결과를 공개한 뒤 픽스의 마음을 맞히지 못한 분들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시면 되고요. 네. 나머지 분들은 틀릴 때까지 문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픽스가 뽑아보는 씨아이엑스의 레전드 직캠.
어?
A.
네.
Movie Star B 직캠.
오! 예.
B. Wave Marine Look 직캠. 아, 자, 과연 이 둘 중에 네.
자, 두 노래 다 너무 좋은데.
이 픽스는 어떤 곡을 레전드 직캠으로 뽑았을지.
예. 네.
네. 저 예상이 가요?
자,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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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all A네요?
올 A.
전부 다.
요거는 당연한
네. 무조건이에요?
네,
네.
왜요? 왜?
무조건.
이유는 뭐예요?
픽스분들께서 또 이렇게 저희 무비 스타 하면은 또 저희가 비 오는 날 그 한 또
네. 네. 음.
음방.
음방이 있거든요.
예.
네네네네.
그때 야외에서 했었어가지고 아, 그때 픽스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해
음. 네.
어.
주셨습니다.
어, 하늘이
아직까지 회자가 되고 있는.
진짜로?
도왔다.
레전드였죠, 레전드.
그럼 그때 내가, 내가 제일 멋있었다.
어.
솔직히 말하면 내가 그때 저, 정말 멋있었다 하는 분.
<laughs>
어, BX. 그때
비엑스는 아직까지도 그 영상을 계속 돌려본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맞아요.
아, 그래요?
네.
그 직캠이 워낙에 또, 예.
네.
자, 과연?
어, 근데 만약에 B, 이 Wave Marine Look 직캠이 만약에 정답이면
맞아.
다, 다, 다 탈락인 거네요. 아이고.
저는 탈락이에요.
예.
근데 확실합니다.
아니, 바꾸지 않겠습니다.
자, 과연, 어, 지금 굉장히 장담을 하고 있는데, 자, 과연 픽스가 뽑아은 씨아이엑스의 레전드 직캠 바로 A!
확신해, 지금, 예. 네. 네.
Movie Star B
예.
아.
직캠이 맞았습니다.
와호!
어, 칠십일 점 팔칠 퍼센트.
역시 정확히 알고 있네, 서로를. 예.
네, 정확히 알고 있네.
압도적이네.
어, 멋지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갈까요?
네.
자, 전원 통과입니다.
예.
두 번째는 픽스의 상상 타임.
어?
아, K-팝 아이엑스 가문끼리 하루 동안 그룹을
예.
어, 어렵다.
바꿔본다면 A, 에이비식스가 돼서 브리드 부르는 씨아이엑스, 그리고 B, 데이식스가 돼서 예뻤어 부르는 씨아이엑스.
어허. 예.
아, 어렵다, 이거.
이거는 어, 거의 비슷하게 표가 갈렸어요.
그러니까 아이엑스 가문끼리, 그쵸?
오.
네네네네.
예.
자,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이거 예, 픽스.
픽스가 생각했을 걸 잘 모르겠네요.
우리 픽스가 생각했을 거.
픽스가 생-, 뽑았을 것 같은.
자, 어, 지금 막 A, B 막 다 나오고 있어요.
아.
막, 예.
참고로 이거는 퍼센테이지가, 어, 결정된 게 오십사 점 칠오 퍼센트로 결정했어요.
몇 대 몇인가요? 아,
오.
거의 반반이죠. 거의 반반.
오, 거의 반반이다.
네.
지금 A, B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자, 과연 우리 멤버들의 마음은 어떨지?
아.
자, 뽑아볼까요?
예.
하나, 둘, 셋! 자, 우리 비엑스만 A를 골랐고,
오.
예.
어, 형 혼자 붙으면 어떡해.
너만 들려?
자, 네 분은 데이식스의 예뻤어를 골랐어요.
나 혼자 되는 거 아니야?
네네.
승훈 씨 어떤 이유에서 B를 골랐나요?
아, 사실 픽스분들이 저희한테 항상 노래 신청 이렇게 불러달라고 할 때 예뻤어라는 곡이 항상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너무 신곡이어가지고
오, 어떤 댓글에도 있어. 예.
어.
그래서 저는 예뻤어로 선택했습니다.
그럼 비엑스는 왜, 왜 에이비식스의 브리드를?
역시.
어, 브리, 브리드 노래도 굉장히 좋아하고
친한
네.
또 에이비식스 분들과 되게 친해가지고
네.
어.
음,
네.
자, 과연
에이.
예?
헷갈려, 헷갈려.
비엑스가 혼자 살아남을지 아니면 혼자 탈락하게 될지.
예. 근데 지금까지 봐서는 아까 첫 번째 문제를 멤버가 다 맞춘 거 보면은 마음을 잘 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럼 지금 다수가 지금 B를 들었는데 과연?
야, A면 어떡하냐?
A면 어떻게?
정답은
그러니까.
형 혼자
바로
네, 바로! 자, BX 혼자 할지?
오, A!
야!
에이비식스의 브리드입니다.
진짜야! 진짜야! 예!
진짜요? 네.
몇 퍼센트, 몇 퍼센트죠?
우와, 대박이다.
오십사 점 칠오 퍼센트로
예!
아,
혼자 오셨어.
A. 자, 우리 비엑스가 지금 혼자 단독으로.
와, 대박.
네, 대박이다.
경고이 대박이래.
네.
픽스랑 저는 하나니까요.
예.
네.
한번 사랑하다 한번 하세요.
사랑합니다.
예.
네. 야, 이게 지금 퍼센테이지가 거의 반반 갈려가지고 지금 멤버들이 지금 약간, 네,
아, 헷갈렸어요.
어떻게.
헷갈렸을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문제를 우리 비엑스가 혼자, 그러니까 픽스의 마음을 맞춰주셔야 돼요.
네.
오.
오랜만에 혼자 남은 거예요, 이거 하면서 저희, 그쵸?
네.
단독샷, 단독샷.
그러게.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까지 만약에 통과를 한다 그러면 비엑스의 단독샷으로 썸네일이 갑니다.
예?
아우.
야!
아.
네.
BX 요즘 물이 올랐는데, 확실히. <laughs> 예.
자, 세 번째 문제. 멤버들에게 삼 일간 에스엔에스 금지령이 내려진다면 픽스에게 더 가혹한 상황은 A.
네. 어.
삼 일 동안 품의 금지, B.
어우.
삼 일 동안 트위터 금지. 셀카 안 되고 멘션 절대 안 되고 다 안 돼요. 트위터.
어렵다.
네.
어렵네.
와.
품에 품에 아닐까?
자, 과연
픽스에게 더 가혹한 거죠?
아닐까?
그렇죠.
픽스분
픽스에게 더 가혹한 상황.
아니, 오히려 우리가 품에를 많이 해서 A가 아닐 수도 있어.
B일 수도 있겠다. 근데 왜냐면 사진 보시는 것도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BX.
자, 뒤에서 멤버들도 풀어가도 돼요, 같이.
네.
아, 뭐 진짜 너무 반반이다 이거.
병원이 A인 것 같아요.
자, A는 삼 일 동안 품의 금지, B는 삼 일
내가 보기엔 B야, B.
그럼 멤버들도 뒤에서 일단 한번 들어볼까요?
동안
네네.
본인 생각?
트위터 금지. 예.
네.
전 결정했습니다.
예.
결정했습니다. 자, 자, 그렇다면 하나, 둘, 셋!
진영이 안.
자, 어, 비엑스는 A를
어.
예.
선택했고 나머지 멤버들은 어, 진영 씨랑 승훈 씨가 B.
진영 씨는 B.
자, <laughs>
아, 과연, 어, 잠깐만. 이거, 우, 웃음의 의미는 뭔지, 은혁이 형이.
설마 병을 틀린 거 아니야?
오?
만약에 여기서 잠깐 비엑스가 틀리게 되면 썸네일은
아무도.
선, 선배님들이
광, 광희 선배님.
서로, 서로.
아, 저랑 광희 씨의 사진으로 <laughs> 저희 둘이 저희 둘의 모습으로 네, 썸네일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럼 안 되는데 미안한데, 예. 예. 네. 자, 자, 지금 댓글에, 어, 승훈아 왜 B 골랐냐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
오. 아, 저는, 저는 이제 그 저희 얼굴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트위터에 올랐습니다.
예? 예. 자, 과연!
자, 비엑스는 왜 A를 선택을 했어요?
아, 또 품에는 픽스들과 저희와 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소통 공간이기
네. 네.
어.
때문에 아, 품에 그쵸, 그쵸.
그게 없으면 너무 가혹하다.
그죠, 그죠.
어, 트위터 정도는 좀 참을 수 있다.
그쵸, 그쵸, 그쵸.
아,
정말 이 두 가지 상황 다 상상하고 싶진 않지만. 자, 가볼까요?
육십팔 점 삼사 퍼센트로
예?
품에다 이거 품에다.
품에다, 품에다, 품에.
어.
그럴 거.
헉!
품에네.
과연!
A!
야!
프네입니다.
야호! 어, BX 소감 어때요, 소감?
네.
아, 저는 뭐 픽스분들과 하나이기 때문에
예.
네.
당연히 뭐 예상을 했고요.
네.
역시 양치도 나눠 하는 사이는 다르지 않네요.
<laughs>
네. <laughs> 야, 이렇게 해서 픽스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멤버 우리 비엑스 씨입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비엑스 씨에게는 약속드렸던 썸네일을 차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아,
자, 함께 서주시고요.
네. 음.
리워드로 말씀드렸던 주간 아이돌 클립은 추후 유튜브 채널 월드 케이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씩 나와서 나만의 윙크와 하트로 우리 픽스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진영이부터 할까요?
네.
진영 씨부터 한 분씩 한마디 인사하시고.
자,
사랑합니다.
네.
조만 곧 봐요.
현석 씨. 네.
안녕.
그리고 BX.
오늘 여섯 시 사랑합니다.
용희 씨.
우!
괴물 하트.
빨리 봐.
오늘 육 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기다려주세요.
자, 자, 저희 언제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다 같이 말씀해 주세요.
다 같이. 네.
네.
아.
시작!
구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엠비씨 엠엔 올더 케이팝 밤 열두 시 엠비씨 에브리원 씨아이엑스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올 씨아이엑스
네, 자, 여러분 주간아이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됐습니다.